네, 자, 이제 두 번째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두 번째 소개할 이 controller는 ReplicaSet이라는 controller예요. ReplicaSet controller를 저희 보면은 Replication Controller랑은 성격은 완전히 똑같아요. 가장 기본이 되는 Replication Controller랑 동일하게 음, pod의 개수를 보장해 주는 건 동일합니다. 그런데 replica set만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특징이 있죠. 그게 바로 뭐냐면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 주는데 어떻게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 주냐면 이렇게 풍부한 selector 지원합니다. Selector 밑에다가 matchLabels 또는 matchExpression 이라는 거를 사용해서 더 다양한 형태의 selector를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selector를 통해서 나는 이런 key value를 가지고 있는 음, pod를 몇 개 실행해 줘 라고 부탁했잖아요. 그 selector를 더 풍부하게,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게 바로 ReplicaSet이에요. 자, 그 ReplicaSet의 요 label selector에 대한 내용을 보면 우선은 그냥 selector를 쓰는 게 아니라 matchLabels 밑에다가 key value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쓰면 Replication Controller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matchExpression이라는 걸 써서 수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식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key, tier가 캐시로 가지고 있는 거. Environment 안에 디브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거. 그 다음에 exist, does not exist. 이런 키가 존재하기만 하면 돼. 이런 키는 존재하면 안 돼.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expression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뭔 말인가 싶죠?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음, 뭐가 있냐면 제가 음, Replication Controller 여기 상단에 있는 거는요. 그리고 레플리카 수를 세 개. 뭐 메타데이터는 좀 생략한 거고요. 세 개. Selector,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거 보기 좋게. 예를 들어서 음, selector. 자, 어떻게 해볼까요? 요거를 조금 더 보기 좋게 이동을 해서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replication controller 좀 작게 하고 replication controller에다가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뭐죠? app 콜론 web 유아이인 거를 몇 개 운영해줘? 세 개 운영해줘. 없으면 뭐 해줘? Template을 통해서, pod template을 통해서 pod를 만들어서 보장해줘. 이거 했었습니다. 그쵸? 그거랑 똑같이 하나 더 써보죠. 여기에다 추가로 만약에 버전을 이 점 일이라고 넣었으면 app는 web 유아이이고 and 조건입니다. 버전은 이 점 일인 컨테이너 pod를 세 개 운영해줘. 이렇게 selector를 여러 개 써주면 얘도 맞아야 되고 얘도 맞아야 되고 and 조건으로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맞는 라벨들을 선택해서 세 개를 보장해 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replica set은요. Replica set은 요거랑 똑같은 표현을 replication controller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가요. Selector 밑에 하나 더 추가로 matchLabels. 두 개의 차이점 비교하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뭐가 들어갑니까? 버전은 몇으로? 이 점 일 버전으로 뭐 app가 web 유아이고 버전은 이 점 일인 걸 몇 개 운영해줘? 세 개 운영해줘. 여기까지는 완전히 똑같아요. 뭐 똑같을 것 같으면 replication, replica set을 왜 만들었겠어요? 그죠? Replica set은 뭐 한다고요? 풍부한 라벨 selector를 보장해 준다고요. 어떻게? 이런 거. matchExpression. 이렇게 해보죠. 버전. 자, 요거 다 지우고 버전만 한번 써볼게요. 자, 버전이 몇인 거? 이 점 일인 거. 이걸 match expression을 표현하면, 자, match expression 밑에 대시, 그 다음에 brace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버전은 뭐예요? 키죠. 키가 버전이고, 그 다음에 operator가 뭐인 거? In이고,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In. 그리고 value가 뭐인 거? 이 점 일인 거를 몇 개 운영해줘? 세 개 운영해줘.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value는 대괄호로 묶어서. 그러면 app는 web 유아이고 버전 안에 이 점 일이 들어가 있는 걸 몇 개 운영해줘? 세 개 운영해줘. 이거로 끝나지 않죠. 여기까지만 하면 위에 있는 replication controller랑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대괄호 square brace, 어, square 가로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요 square brace 네, 안에다가 콤마 해놓고요. 저 이 점 이라고 넣어놨다. 그러면은 value가 이 점 일이든 이 점 이든 뭐든 상관없어. 어쨌든 버전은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 점 일이어도 되고 이 점 이여도 돼. 그런데 app는 web 유아이여야 돼. 다시 정리하면 app는 web 유아이고 버전은 이 점 일이든 이 점 이든 상관없으니 아무튼 버전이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걸 세 개 운영해줘. 이게 바로 네, match expression을 쓰는 이유입니다. 여기다가 제가 not in이라고 해놨다. 그러면요. 버전이 절대 이 점 일이거나 이 점 이가 아니어야 돼. 이런 의미고요. 여기다 추가로 자, 뭘 넣어놨냐면 뭐라고만 넣어놓을까요? 음, 여기 아래쪽에 여기서 본 것처럼 exist 라고 넣어놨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는 exist까지만 넣어놓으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버전이 존재하기만 하면 됩니다. does not exist 넣어놓으면 버, 버전이 존재하면 안 돼. 존재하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형태의 네 가지 수식을 supporting 해주는 게 바로 replica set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되십니까? 자, 우선 definition으로 먼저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definition 보겠습니다. 자, definition은 왼쪽에 있는 건 replication controller definition이에요. Replication controller definition에서는요. Kind replication controller 들어가죠. 버전은 브이원. 그리고 selector에 app가 web 유아이인 걸 몇 개? 세 개 운영해줘 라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 보겠습니다. Replica set입니다. 역할은 똑같지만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 준다고 했어요. 그랬을 때 kind replica set의 API 버전이 에이피아이 버전이 A, apps 브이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apps 브이원 다르죠? 두 가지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selector에서는 matchLabels 안에 app web UI 여기까지만 쓰면 요 replication controller는 똑같죠. 근데 우리 앞서 본 것처럼 추가로 뭐라고요? matchExpressions라고 하는 연산자를 지원해서 key value, key operator value, in, not in, exist, does not exist 네 가지를 지원해주는 그러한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주는 게 바로 replica set이라고 하는 거다. 정리되시죠? 자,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한번 구현하면서 봅시다, 우리. 실제로 replica set을 replica set 엔진엑스를 실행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뭐 pod 정보도 보고 그 다음에 음, scaling도 가능한지 보고 똑같으니까 가능하겠죠. 네, 그리고 cascade false라고 하는 좀 특이한 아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제를 같이 진행하면서 여러분은 제 화면을 따라서 보면서 하시면 되죠. 네, 앞서서 우리가 RC 실행해놨던 게 있었네요. 그거 삭제부터 시킬게요. Kubectl delete. 여러분, pod 죽이면 다시 만들어지지만 컨트롤러 죽이면 pod까지 같이 삭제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pod 삭제하겠습니다. Kubectl delete RC, RC, RC nginx를 삭제하면 pod까지 전부 다 삭제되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새로운 주제 replica set을 볼게요. 뭐를? RC nginx를 replica set이니까 RS nginx를 보겠습니다. 자, API 버전은 브이원, 그 다음에 kind는 replica set, 이름은 RS nginx를 썼네요. Selector는 저 matchLabels, 여기가 중요하죠. app webui in 라벨을 가진 pod를 총 세 개 운영해줘. 그런데 만약에 그게 없으면 뭐 해줘? Template을 통해서 만들어줘. 이거죠. 만들어줘. 자, 지금은 하나도 없으니 당연히 만들겠네요. 여기서 실행해 봅시다. Kubectl create rs nginx yaml을 동작 마이너스 f를 빼먹었네요. 자, 마이너스 f file name 파일 rs nginx를 실행해줘. 엔터 눌렀더니 네, 없으니까 뭐합니까? 지금 요거 app web 유아이를 세 개 보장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template 보고 만들어준 거 똑같이 실행됐습니다. 확인이요. Kubectl get pod show app web 유아이인 거 하나, 둘, 세 개. 총 세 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중에 pod 하나 죽으면 또 만들어주는 건 당연하겠죠. Kubectl. 우선 이것부터 보죠. Get repli 아이쿠 replica set 하고 봐도 되고 줄여서 알에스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얘 컨트롤러죠? 뭐하죠? 세 개를 요구했고요. 세 개를 보장해 줄 겁니다. 그죠? 자, 컨트롤러니까 replica set도 동일하게 replication controller랑 똑같습니다. Kubectl 정말 그런지 봅시다. Pod 하나를 제가 rs jb blah blah라고 하는 아이를 삭제해 볼게요. 어떻게 될까요? rs nginx jb blah blah 얘 삭제하려고 하면 컨트롤러는 그쵸? 당연히 개수가 모자르니까 삭제됨과 동시에 또 하나 만들어 주겠죠.
스케일도 가능한가요? 당연합니다. kubectl scale 누구? rs rs nginx의 레플리카 수 개수를 몇 개로? 두 개를 줄여볼까요? 두 개를 줄이면 가장 최근에 실행했던 아이를 삭제하면서 두 개만 남겨놓죠. 최근에 실행했던 거 삭제되죠? 그죠? 자, 그렇게 scale out, scale down, 그리고 뭔가 뭐 replication controller로 했던 것처럼 rolling update도 가능하고요. 개수를 보장해주고요. 풍부한 selector를 지원해주는 거 말고는 replica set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kubectl delete rs rs nginx를 삭제하려고요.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탁 누르면 뭐가 될까요? rs nginx도 지워지지만 pod도 같이 삭제가 되겠죠. 근데 쌤, 강사님, 저는 안 지우고 싶은데요. 뭐를? Pod는 그냥 놓고 그냥 놔, 놔두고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컨트롤러만 지우고 싶어요. 그러려면요. 네, 원래는 컨트롤러 지우면 동일하게 연관되어 있는 pod를 관리하고 있는 pod를 같이 삭제하지만 여기에다가 cascade false라고 넣어서 추가로 넣어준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컨트롤러는 삭제됩니다. 보세요. Kubectl get replication controller, 아, replica set이죠. Replica set은 삭제됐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kubectl get pods, 네, show 뭐가 되나요? 이렇게 app web 유아이라고 하는 게 그대로 두 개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얘는 아무도 컨트롤하지 않는 단독 pod로 바뀌었어요. 단독 pod로. 자, 이제 좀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음, rc nginx yaml을 실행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 네? 뭐라고요? 맞습니다. 아닌데요? <laughs> 제가 한밤중에 촬영하는 중이라서 나름 좀 즐겁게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laughs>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뭡니까? 알씨 엔진엑스는 앱, 뭐 app, web 유아이인 걸 세 개 보장해 주는 걸 목적으로 동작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미 app web 유아이인 게 몇 개 동작 중이죠? 컨트롤러는 없지만 두 개 동작 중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 replication controller는 뭐 하겠어요? rs nginx 두 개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부족하니까 뭐 한 개만 추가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세 개는 전부 다 누가 이 Replication Controller 알씨 엔진엑스가 제어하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kubectl rc nginx. 앞에서는 rs nginx가 실행해놨던 pod 두 개죠. 근데 알에스는 삭제되고 없으니까 단독 pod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요. 그때 제가 여기서 실행하면 몇 개? 세 개 보장해야 되는데 이미 두 개는 있어. 그러니 뭐합니까? 하나만 더 집어넣어서 세 개가 되죠. 강사님, 혹시 얘네가 프로그램이 다르면요? 그래도 라벨 selector 기준으로 관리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라벨과 selector예요. 만약에 얘네가 Redis라고 하는 컨테이너가 동작 중이었고 방금 전에 그 동일한 라벨을 가지고 nginx 실행했다. 그럼 이 컨트롤러는 뭐 하겠어요? 하나는 nginx, 두 개는 Redis. 이걸 가지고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동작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라벨과 라벨을 정할 때 정말 잘 정하셔야 돼요. 특히나 일 차원으로 app web, 뭐 app webui 이런 거 하나만 가지고 쓰면 안 되죠. Release, stable version, 타입은 뭐, name은 뭐, 버전은 뭐, 여러 가지를 같이 묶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우리 ReplicaSet이라고 하는 컨트롤러였어요. Replication Controller 가지고 우리가 정의를 잘 내렸기 때문에 replica set은 뭐가 달라지는 거지? 그것만 확인해 봤습니다. 자, 질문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답을 만들어서 YAML 파일 가지고 동작시켜 보는 거 해보십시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질문하시면 됩니다.